무릎 와 달려라 마리오.
이거 뒤로 가는 거잖아. 나 불러? 뒤로 가는 거잖아.
말 나온 김에 저는 지난번 처, 지난번에 했던 도는 동선이 더 좋거든요.
저만
그래도 문제 안 돼요?
너무 짧은데?
시간 시간이 안 돼요.
문제 돼요?
시간이 안 돼요.
어, 난 되나 했었지.
어, 돈다라는 게
그 전에
이게 삥 한 바퀴 도는 거.
그게 돈다고요?
예.
그 돌았던 거가 이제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 형을 따라서 우리가 도는 거.
이, 어, 아, 이, 이 곡에는
아예 예.
네, 알았어.
예, 따라서 바로 일어나시면.
로봇 가보아나 마리오 헤이.
마리오다 마리오.
와, 와, 마리오.
와! 마, 마리오! 스위치가 안 돼.
새로운 번개걸입니다.
그래, 잠깐.
안녕.
어, 나사가 풀렸다는 확인으로.
음, 자, 우리 새로운 악당 레드문.
뭔가 공부를 하, 그래, 저기 있네. 어, 전문적인 공부를 능숙하게.
자,
좋아요.
자, 여기를 풀어. 자, 조여주고 다시 켜면 띠리링.
우리 스턴트의 왕, 음? 트리킹의 조이로.
와, 등불이 켜졌어.
우와! 자, 이제 달맞이를 시작하자.
몽키.
달려.
와, 좋아, 좋아.
몽키.
그러면 달고 있, 저 아래 있, 있었겠죠?
발차기 왕.
그다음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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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들, 들 수 있는 그
그러면은 네, 밑에 있을까요? 이 드는 거를 저는 여기서 가져오는지 몰라서
어, 어디?
이렇게 돌면서요.
우선 일로 잡았는데 밑에 있어도 돼요. 아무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밑에서 뭐 몇 개 쌓여, 몇 개 쌓여 있는데 달고 있었다.
아, 이 밑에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